땡.
나 지금 나 하루키 형 등짝 보러 가.
아, 마우스 공감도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네. 야, 중통러시, 중통러시.
다운 다운.
방어.
카운터 시트.
버거 옆 다운.
나이스. 소나무 뒤에 하나. 나이스. 소나무 옆으로 빠졌어, B쪽으로. 너무 쉽네요. 아, 니들 다 킬 먹기 그런 거 없기다.
연세.
내 거 하나 남겨놔. 연사 아닌데?
면세 아님. 면세도 나왔어.
아, 씨발. 아, 권총 들고 깝치다가 괜히 죽었네. 아, 빡친다.
아, 저기 있었구나. 크로스!
맵 못 보냐? 맵에 분명 나왔는데.
그럼 1kill 더 못했으면 짜죠.
1 데스 했거든? 넌 1 데스도 못했어. 나도. 걔 중통러시 졸라 못 온다, 진짜.
자기가 연막 치고 오는 것 같아.
맞아, 자기가 연막 치고 온 거야, 저거. 100%야. 또 연막 들어왔는데? 어디? A?
A 쪽이 다운 다운 하나.
사무실 하나.
다운.
후방 하나. 후방 다운. 아, A시아 들고 졸라 후방 지원하려니까 답답하다. 킬을 못 먹어.
폭탄 책방 안에 있다.
어, 저기 있다. 아싸, 어찌 먹음. 이거 밸분 너무 터지는 거 아니야?
1분까지야. <clears throat>
하긴 뭐 인제가 0인분이니까 지금.
1배는 까야 제맛이지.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1배.
또 연막이다. 소나무 옆에 하나.
러쉬 왔네? 러쉬 왔어.
들어왔어?
그 A 쓰레기통에 왔었어. 어, A 들어왔다 들어왔다.
차단 됐어.
다운 다운. A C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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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더 있다.
십자 쪽에.
<clears throat> 십자 뒤 기둥.
십자 쪽 다운? 아, 다운 아니야. 다운 아니니까 아직 있어. 아, 나 HR 안 들래. UMP 들래.
C4A에요? A에 제로님이 C4 들고 러쉬 왔어.
제주가 요즘 러쉬를 좀 무리하게 오는 밤이.
러쉬 와도 상관없는데 C4 들고 왔어?
본진 하나. 까비, 까비.
버거 옆 테이블.
아, 인제 진짜 이거 세이브 못하면 자살해.
1대2. 바로 오른쪽에 있음.
노답이네, 아.
오? 어떻게 알았대?
아, 이제 0.0인분, 아.
예?
아, 소리 들었구나.
아, 0. 아, 소리나 내고 다녀. 아, 진짜 냄새나.
소리 내면서 갔네.
아, 어떻게 소리를 내고 다닐 수가 있지? 아, 관제 너무 재미없다. 그냥 자꾸 A만 오니까 관제가 좀 재미가 없어. 2층 올라가야겠다, 이따. B 카운터 하나. 아, B 하나 패스, B 패스. B 패스. B 하나 히트.
아, 버거 안에도 있대.
다운.
다운 다운 다운.
B 다운.
버거 안에 하나, 버거 오른쪽도 하나.
더 하나 다운.
나이스. 버거 안에 하나.
안에? 안에 있는 거 다운되는 거 아니야?
버거 안 해?
아, 안에 있는 거 다운된 거야? 그럼 됐어. 사무실 조심.
모르니까.
사무실 내가 갔어.
어? 뭐지? 진짜 있었네? <laughs> 진짜 있었네?
아, 뭐 안에 있었어?
진짜 안에 있었어. 안에다가 flag 혹시 몰라서 까봤거든? 있었네.
내가 말했잖아, 안에 있을 것 같다고. <clears throat> 아니, 안에 있다고.
<laughs> 진짜 있었나봐.
졸라 어이 털리겠다.
<laughs>
아니, 나 저기 계속 있을 줄 몰랐어.
졸라 진짜 숨죽이고 있는데 갑자기 flag 날라서 되죠.
아니, 그냥, 그니까 내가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거를 내가, 아까 내가 죽었단 말이야. 근데 계속 있을 줄은 몰랐어.
반지 한 명.
A 하나 다운. A 하나 또 다운.
A 둘 다운.
Nice.
반지 안에 한 명.
A 뚫자.
반지 조심.
에이, 뚫었어 벌써.
A 뚫. 반지 다운.
나이스.
1, 3, 1, 3, 1, 3.
반지 하나 더. 아, 졸라 A 병신했어. 어, 뭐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였지?
이거
뭐야?
야, 어디 왔다, 야.
뭐야?
졸라 웃겨, 봐봐.
어?
어, 뭐야?
뭐지?
칼 삑사리 났어, 저분.
<laughs> 영수님도 페일했어.
<laughs> 저분 칼 삑사리 났어.
<laughs>
야, 인재야, 0kill 0어시 도전해봐, 한번.
뭐야?
비행기 머리 없음. 있네.
전진 안 하네.
A 중통 끝쪽에 하나. 비행기 조립.
관제 다운.
비행기 쫄.
로비 하나.
A 설대 쪽으로 하나.
왜 나 죽였어?
로비, 로비.
아, 씨.
Last. 로비 다운이고 last.
누가 나 맞췄어?
화단, 화단.
어시 먹어야지. 풀백 맞았어. 아싸, 어시.
아니, 뒤에서 자꾸 누가 쏴. 아군이 쏴.
어시 왕할 거임.
이거 아군이 뒤에 두 명이 있었어요.
오?
오, 월샷.
봐봐.
오? <laughs> 대박인데?
아군도 쏜다니까 막.
아, 진짜 이번 핵 쓰신다네요, 클레어 주세요.
아, 진짜 무서워 죽겠어. 뒤에서 나 한 대 맞아가지고 영수님이랑 싸웠을 때 피 없어가지고 나 죽었어.
너 죽이려고 하면은 죽어주는 게 예의 아니냐? 죽어주는 게 예의지, 너 죽이려고 하는데. 폭탄, 폭탄, 폭탄.
아이, 건십.
한 좀 주웁시다.
관제.
관제 몇 층이요?
거의 다 땅, 다 러쉬 간데. 건재 2층이요. 옥상 아니에요.
아. 관제로 하나 들어갔어요.
어.
어? 서재! 중통 쪽.
반대 계단.
건재 계단.
뭐야, 다운이 안 됐네, 저게?
아니, 다 술탄에 죽어.
2대5. 비행기 하나 있다.
미안해, 미안해.
오, 저기 안 죽어.
몰라, 나도 지금. 낮에 하나 더 있어.
야, 야드 대가리 쪽.
야, 다운 안 됐어? 나 444야.
야드
나 졸라 불안해.
지금 아까 두 명 있었어.
나 4kill 4대 4어시야.
무슨 두 명이나 있어?
아사사. 예, 야드 두 명 있었어요.
비행기 쪽에 최소한 2명. 아, 제로 노답이네.
1대3.
형 아직도 방송 키고 하나?
BJ 제로 케인데.
BJ.
오.
BJ야, DJ.
저걸 BJ라고.
<laughs> DJ.
DJ. DJ 불안해요, 클레어. 우리는 아무도 폭탄 쓰지 않는다.
폭탄 좋아.
남자니까.
관제 쪽으로 A로 갔어요.
카트지 다운.
관자 하나. 관자 하나 있다.
후, 너, ACR. 빡세다.
관자 하나. 아, 씨발, 야드, 야드.
삐아드.
야드.
십자 왔다.
아,
아, 노답이네, 그거 남았어. 비행기 머리 쪽에 하나.
중통 다운.
천천히, 이게 3.
에비추님이 A 화다님.
차이 없다.
까비 까비.
소파 조심하고. 또 바로.
중통 아까 다운이야.
비행기 머리. 다운.
어? 뚫렸나?
Nice.
Last.
Last.
에비추님인데
오른쪽 사운드. 반대쪽.
십자 십자.
어, 아니네.
십자, 십자.
그 아군이었어.
아.
오른쪽이라길래 안심하고 들어갔는데.
아군이었네. 저기
어어.
아, 저기 있다. 아이고. 아, 까비.
깡설 가나요?
사운드. Nice.
<laughs> Nice.
야,
4kill 했네 이판. 5kill all kill인가? 아, 아니 내가 제로님 죽였구나.
나 M16 쓴다.
M16.
M56.
<clears throat>
나 M16 들고 관제 2층 올라가야지. 아, 관제 옥상.
근데 빡!
아, 씨발, 어떤 개새끼야.
나란 개새끼들. 있잖아.
나도 너 한 대만 쏴도 돼?